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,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홍진수, 이 번 김도휘, 삼 번 장수영, 사 번 손지영, 오 번 나병창, 육 번의 김태규 선수가 출전합니다. 소개항주 타임으로는 이 번의 김도휘 선수, 이번에 김도휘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. 이번에 김도휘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고, 이후에 있을 이 특선 경주에 출전하는 두 선수는 이번에 김도휘 선수와 삼 번 장수영 선수, 이 번과 삼 번 선수가 특선 경주에 출전하겠습니다. 현재 이번에 김도휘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도 앞서고 있지만 모터 부분에서도 좋은 모터 장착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김도휘 선수가 육 점대, 육 점대 모터를 장착했고, 그리고 삼 번의 장수영 선수 역시 오 점대 모터로 좋은 모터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오 점대 모터, 오 점대 모터로는 오 번의 나병창 선수와 그리고 육 번의 김태규 선수도 오 점대, 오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코스별로 살펴봤을 때 안쪽에 있는 선수들이 바깥쪽에 있는 선수들보다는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보였습니다. 일 번의 홍진수, 이 번 김도휘, 삼 번 장수영 선수가 일 코스, 이 코스, 삼 코스에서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왔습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제십 경주 초반 스타트는 안쪽으로 일 번과 이 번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그리고 스타트 정상, 이제 일 턴까지 통과합니다. 일 턴 지나면서 일 번 홍진수, 이 번 김도휘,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의 접전 속에 뒤쪽 오 번 나병창, 그리고 삼 번, 육 번, 사 번 순입니다. 이번에 김도휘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. 뒤쪽에 있는 일 번의 홍진수 선수보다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. 이제 이 턴을 통과합니다. 이 번, 일 번, 삼 번 안쪽으로 오 번까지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이어집니다. 뒤쪽엔 오 번, 육 번, 사 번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. 선두 달리고 있는 이번에 김도휘, 이번에 김도휘 선수가 가장 먼저, 가장 먼저 일 턴을 통과. 이어서 일 번과 삼 번이 그 뒤를 따라서 일 턴 마크를 통과했습니다. 격차를 조금 벌려놓는 이번에 김도휘, 이번에 김도휘 선수가 뒤쪽에 있는 일 번의 홍진수 선수와의 격차를 벌려놓은 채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이 번 김도휘, 뒤쪽에 일 번 홍진수, 그리고 삼 번 장수영 선수 순으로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번 김도휘, 이번에 김도휘 이어서 일 번과 삼 번 그리고 육 번, 오 번, 사 번 결승선 통과 제십 경주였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